안녕하세요, 알토리코입니다. 이번 주에 다뤄볼 내용은 세탁비누인데요. 요즘 제로웨이스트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주방세제라든지 세탁세제 이런 쪽으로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탁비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주방비누는 저희가 한 달 전에 만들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템을 뭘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제 아들이 지금 고등학생이니까 어, 양말을 신잖아요. 양말을 신으면 제가 애벌 빨래를 합니다. 애벌 빨래를 하면 이 세탁비누로 하게 되면 정말 잘 지거든요. 그런 차원에서도 한번 해보고, 또 여성들 요즘 어, 면생리대 많이 쓸 거예요. 그것도 애벌 빨래로 할 때, 어, 좋기 때문에 적당한 아이템 같아서 오늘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수산화나트륨을 계량하고 그 다음에 오일 계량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수상을 정제수로 나가 보겠습니다. 정제수는 삼십팔 퍼센트 잡을게요. 오늘, 어, 주위 엄마라든지 저희 시어머니 좀 드리려고 제가 이 킬로그램를 만들 거예요. 이 킬로그램를 만드니까 정제수 삼십팔 퍼센트 해서 육백팔 그램이 들어가요. 수산화나트륨은 이백팔십삼 그램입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수산화나트륨 하시는 방법 아시죠? 그냥 넣어요. 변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제수에 하기 때문에. 미리 제가 여기 숟가락이 들어가는 자리를 구멍을 뚫어 놨어요. 제가 그때 가성소다 녹이는 법 해서 소개해 드렸는데 맑아질 때까지, 그러니까 이 액체가 투명해질 때까지 놔둬야 된다고 하니까 선생님들이 그럼 온도가 너무 내려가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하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맑아지더라도 이 온도는 사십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기 너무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지금 불투명해요. 이게 첫 번째 작업이에요. 해서 이제 저쪽으로 갖다 놓을게요. 지금 코코넛은 칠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천이백 그램 넣을게요. 코코넛이 지금 산같이 쌓여 있죠. 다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천이백 그램을 제가 계량해 놨거든요. 어, 이 계량 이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코코넛 버진 아니에요. 세탁비누기 때문에 정제. 지금 이제 날씨가 차가워지니까 이제 이게 고체 상태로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제가 오늘 피마자는 조금 넣을 거예요. 오 퍼센트 정도 넣을 건데 코코넛과 팜유를 먼저 데우셔도 돼요. 근데 제가 계량 오늘 할 때는 그냥 피마자도 같이 데울 겁니다. 교반 온도는 낮게 할 거예요. 선생님들 교반 온도를 묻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저는 그때그때 달라요. 우리 공방 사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계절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딱 몇 도라고 정해진 건 없어요. 이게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 팜 넣을게요. 주방세제하고 세탁세제하고 조금 달라진 점이 있으면 레시피에 있어서 코코넛의 비율이 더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때는 팜 비율이 더 높았어요. 팜 이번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백이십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피마자 넣으면 되거든요. 피마자 오 퍼센트예요. 이제 오일 녹여서 작업할게요. 향오일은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넣겠습니다. 그거는 trace가 일어난 직후에 넣도록 할게요. 먼저 기포를 빼주는 작업을 하는데 오일의 기포를 먼저 빼줍니다. 그런 후 내가 됐다 싶으면 수산화나트륨 넣으시면 돼요. 제가 지금 거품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블렌더 헤드 부분으로 돌리고 있어요. 오늘은 첨가물 중에서도 분말을 넣지 않을 거예요. 뽀얀 세탁비누가 나오게 할 겁니다.
비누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삼 킬로그램나 이 킬로그램 이렇게 대용량을 먼저 해보면 일 킬로그램는 식은 죽 먹기로 할 거예요. 제가 초창기 때는 삼 킬로그램씩 맨날 매일 연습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비누가 늘더라고요. 그 방법도 좋은 방법이니까 한번 적용해 보세요. Trace 조금 더 내겠습니다. 이때 지금 제가 일 단계예요. 일 단계인데 약간의 삼 단계 정도로 높여 볼게요. 이 정도가 삼 단계예요. 하얗게는 안 나오겠어요. 보니까 아이보리색이 나오겠네요. 팜 색깔도 조금 노랗고 하니까. 오늘 넣을 라임 바질 만다린도 색깔이 조금 노랗죠. 그러니까 이 비누 색깔에도 영향을 약간은 미치겠어요. 영 점 삼 퍼센트라 할지라도. 요즘 수업에 많이 쓰는 그 향오일인데 라임 바질 만다린이 씨피 비누 적합하더라고요. 디자인 해도 디자인 급투도 안 나고요. 저번 시간 말했듯이 상투 트는 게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금 블렌더를 조금 높여 볼게요. 한 칠 단계? 아니 육 단계네요. 가만히 틀고 있으면 이렇게 한쪽으로 몰리는 게 보일 거예요. 저는 보이는데 카메라상으로는 보일런지는 잘 모르겠네. 이게 딱 모여요. 이럴 때 저희들은 trace가 났다라고 봐요. 오케이. 이러면 한번 풀어주고 또다시 trace를 한번 내줍니다. 이때 향오일 넣을게요. Trace 영향 안 미치죠? 이 세탁비누가 아들 있는 집은 정말 필수템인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옷깃 같은 건 정말 잘 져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냥 스탠에다가 부어서 사용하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음, 이제 trace 괜찮아요. 블렌드 빼겠습니다.
항상 블렌더 이거는 닦을 때는 본체에서 꼭 분리시켜 주세요. 자기도 모르게, 어, 이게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대형 사고로 이어지겠죠. 음, 미리 그런 것들은 방지해 주세요. 제형 예쁩니다. 일 킬로그램 몰드에 먼저 볼게요. 커팅은 음, 한 시간 반 정도 지나서 할 거예요. 가득 붓겠습니다. 저는 집에서 사용하는 거는 요 스텐 있죠? 그냥 다이소 가면 팔아요. 이런 거 이용해서 그냥 솔로 문질러 가지고 바로 쓸 수 있거든요. 편해요. 이렇게 해서 봉고에 안 놔두고 안 들어가고요. 그냥 실온 보관할 거예요. 나머지는 몰드 있는 데다가 부어주면 될 것 같아요. 보기보다 많이 나오네. 한 시간 반 정도 후에 탈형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 시간 반 후에 탈형을 할 건데요. 이렇게 커팅을 할 건데요. 지금 젤화가 가운데 부분 일어나고 있죠. 한 시간 반이 되려면 조금 한 사십 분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커팅을 하면 커팅이 되게 잘 될 거예요. 만약에 커팅 시간을 놓쳐버리면 요런 일 킬로그램 몰드는 커팅하기가 되게 힘들 거예요. 피아노, 피아노 줄로 한다면 피아노 줄이 끊기는 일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통째로 쓰셔야 돼요.
그다음에 몰드 있는 거부터 빼볼게요. 음, 몰드에서 이렇게 벌어지죠. 음. 저희들이 앞치마를, 어, 끼고, 그러니까 입고 생활하는 게 많잖아요. 주부님들은. 이런 기름때가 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지워 볼게요. 저는 집에서 이렇게 하거든요. 아니면 양말 같은 거. 이렇게 애벌 빨래를 먼저 하고 세탁기에 넣게 되면 훨씬 깔끔하게 질 거예요. 아까 얼룩 같은 거 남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갑니다. 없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보기에는 때도 잘 지고 생활 속에서 우리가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봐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공감 꼭 눌러주세요.